안녕하세요, 장바구니 시청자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자기 전 필수로 챙기는 스킨케어 루틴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그 전에 여러분 혹시 피부 탄력이 떨어지는 느낌 뭔지 아세요? 이게 20대까지는 피부 탄력이 뭐니 뭐 하나도 신경이 안 쓰였는데 제가 딱 30대가 넘어가면서부터 탄력이 엄청 신경이 쓰이기 시작하더라고요. 특히 이 팔자주름. 이 팔자주름이 보통 웃을 때 많이 부각되는데 저는 직업상 이 활짝 웃어야 할 일이 많다 보니까 이 팔자주름이 부각되는 게 너무너무 신경이 쓰이더라고요. 그리고 요새 이 베개 자국도 잘 안 없어지는 것 같아요. 다들 뭔지 아시죠? 솔직히 공감하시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제가 요즘 탄력을 끌어올리려고 자주 쓰고 있는 아이템이 있는데요. 오늘의 제 my pick템은요. 짠! 이 성분 에디터의 녹는실 리프팅 앰플입니다. 보통 이 주름이 생기거나 이 피부 탄력이 떨어지는 건 이 콜라겐이 무너져서 그러는 건데요. 이 무너진 콜라겐을 관리해주는 것이 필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에스테틱에서 실제로 사용하는 이 녹는실 앰플로 집에서 매일 관리해주고 있는데요. 그 앰플이 되게 특이하게 생겼죠? 이 주사기 어플리케이터로 이 앰플을 쭉 뽑아 사용하는 건데요. 아마 아실 분은 다 아실 텐데 이 녹는실 앰플이 홈쇼핑에서 1초에 한 병씩 팔린 레전드 아이템이에요. 그리고 올땡영에 입점하자마자 1등까지 찍었다고 하는데요. 아니 주변에서 하도 난리가 나서 저도 한번 써봤거든요. 근데 이게 피부 탄력이 올라가는 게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요. 이 앰플이 콜라겐 기둥을 세워주는 리프팅 케어 제품인데요. 이 안에 실 보이시죠? 이게 콜라겐 녹는 실인데 이 주름 패인 부분에 싹 스며들면서 주름이 채워지는 거예요. 그리고 EGF 성분도 들어있는데요. 콜라겐을 활성화시켜서 피부를 탱탱하게 끌어올려주거든요. 근데 저만 이렇게 느낀 게 아니라 실제로 탄력 개선, 주름 개선 등 이 리프팅 효과가 인체 적용 시험에서 다 검증이 됐다고 합니다. 거기에 특허받은 단백질 실크 펩타이드로 깊은 주름을 케어해주고 보로피린으로 꺼진 피부에 그 부위가 이렇게 탄력까지 채워주는데요. 이 힘 잃고 늘어진 피부를 탄탄하고 약간 탱탱하게 케어해주는 거죠. 제가 직접 한번 발라볼게요. 이 주사기 어플리케이터를 준비해 주시고요. 먼저 앰플 상당히 뚜껑을 제거해 줍니다. 그리고 이 고무막에 주사기를 꽂아서 앰플을 쭉 뽑아주세요. 그 다음에 피부에 앰플을 쓱 발라주면 되는데요. 일단 이렇게 가로로 길게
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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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저는 이 팔자주름 쪽에 한 번씩 더 발라주거든요. 이렇게, 이렇게. 팔자주름에 꼼꼼하게 리프팅 해주듯이 이렇게.
당겨서, 당겨서. 이 다 발랐으면 손바닥으로 전체적으로 이제 앰플을 잘 흡수해주면 되거든요. 이렇게. 이 콜라겐들이 제 피부 속으로 쑥쑥 스며드는 느낌이 나게끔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이 목 있죠? 목 같은 데도 전체적으로 얼굴, 목주름까지 길게 이렇게 전체적인 얼굴, 팔자주름, 목까지 매일 밤마다 꼼꼼하게 발라주고 있어요. 다 쓰고 나서는 이렇게 주사기를 앰플에 꽂아서 보관해 주시면 끝입니다. 어때요? 지금 탄력 탱탱하게 올라온 거 보이세요? 이 콜라겐이 채워져서 그런지 아까보다 탄력이 올라가고 탄탄해진 느낌. 저는 이런 식으로 자기 전에 이 앰플을 듬뿍 바르고 리프팅을 해준 상태에서 자거든요. 그러면 정말 에스테틱 가서 관리받고 꿀잠 푹 잔 것 같은 피부 상태가 돼요. 약간 탱탱해진 느낌이 확실히 드니까 매일매일 관리해주는 맛이 나더라고요. 이렇게 오늘 제 기초 케어 루틴에 빠지지 않는 녹는실 리프팅 앰플 보여드렸는데요. 이 사실 처진 피부를 탄력 있게 끌어올리려면 평소에 잘 관리해주는 것이 중요하잖아요. 우리 장바구니 시청자분들도 저와 함께 리프팅 앰플로 매일매일 조금씩 더 어려지는 동안 얼굴 만들어 보시길 추천해드릴게요.
와, 장바구니 MC 하면서 우리 두 MC님들 나이트 루틴 보는 것도 하나의 재미인 것 같아요.
예, 이제 같이 이뻐져야죠, 우리가. 정말 가지고 있던 뷰티 꿀팁 이 싹싹 긁어 모아서 대방출하는 중입니다.
저는 아까 그 VCR 볼 때 그냥 투명 앰플인 줄 알았는데 안에 실 같은 게 들어있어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. 너무 신기하던데요?
신기하죠? 아니, 그게 다 콜라겐 실타래라고 합니다. 이 보통 피부가 처지고 탄력이 꺼지는 이유가 이 콜라겐 기둥이 무너져서라고 하는데요. 그래서 이렇게 앰플로 콜라겐 기둥을 탄탄하게 세워주는 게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.
저도 오늘 본받아서 퇴근하고 집에 가면 열심히 콜라겐 채워 넣어봐야겠어요. 인간 콜라겐이 돼보겠습니다.
너무 좋아요. 우리 다 같이 인간 콜라겐 한번 대봅시다.
<laughs>